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웃는 남자의 페드로 역을 맡은 이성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 이 위치에 서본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 긴장되고 떨립니다. 믿어지지도 않고요. 오늘 이렇게 메가박스에서 뮤지컬 웃는 남자가 스크린 상영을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아, 여기 코엑스 메가박스에서 그 기념비적 첫 상영 날을 맞아 무대 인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자리하신 두 배우분, 관객분들께 자기소개랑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너부터.
네, 안녕하세요. 웃는 남자에서 대하 역을 맡은 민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웃는 남자에서 그윈플렌 역을 맡은 뮤지컬 배우 박강현입니다.
두 분 오늘 여기 이 자리에 서서 인사드리게 됐는데 어떤 기분이 드는지 말씀 궁금한데요.
어, 영화관이라고 하면 사실 제가 이제 영화를 보러 온 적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었던 많은 배우분들을 보긴 했어요. 시사회 같은 곳에 가서 어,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 영화관이랑 이제 극장에서는 뭐 이런 포지션에 서본 적이 있지만은 이렇게 위로 많이 솟아있는 재밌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이 공간에서 영화를 봤던 기억은 나는데 저도 처, 서 있는 것도 처음이라서 떨리기도 하고 또 제가 너무 사랑하고 사랑하는 어, 뮤지컬로 또 이렇게 상영회를 하게 돼서 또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아, 저는 또 이번 처음으로 관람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원캐로 뮤지컬 공연을 쭉 해왔어서 웃는 남자라는 그 작품 자체를 오늘 객석에서 처음 여러분들과 나중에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궁금하고 제 연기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느낄지 참 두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형님 항상 최고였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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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사실 무대에서 그 연기하고 노래하는 것은 익숙한데 그것을 이제 시각적으로 이렇게 영화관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네.
두 분은 보셨다고 어, 들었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어, 일단, 일단 영상을 너무나 잘 찍으셨고, 그리고 편집도 너무 아름답게 해주셔가지고, 어, 제가 극 속에서 이제 연기를 했을 때 보지 못했던 그 뒤에 이제 앙상블 형님들, 누님들, 그분들의 표정까지 하나하나 다 느낄 수 있어서 그런 점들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또 제가 또 역할이 눈이 보이지 않는 <laughs> 역할이었기 때문에 정말 궁금했거든요. 상대 역이 무슨 표정을 하는지. 물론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저, 연기를 해야 하니까요.
네.
네, 그래서 보는 동안 저도 예전에 봤었는데 너무너무 재밌게 봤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 무대 인사 들어오기 전에 어플로, 어, 저기 메가박스 어플로 박스 오피스 순위를 한번 봤거든요. 삼 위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고 관계자분 말씀에 의하면 이 위도 어, 했던 적이 있다고 하십니다. 아, 바로 옆에 아, 상영하고 있는 겨울, 어, 겨울의 그 절대 왕자 같은 그 블록버스터랑 아, 영화들이랑 아, 함께 저희가 아, 상위권을 아, 유지하고 있다는 게 너무나 흥분되고 어, 너무 어, 여러분들의 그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두 분 이번 스크린 데뷔, <laughs> 데뷔에 대해서 주위 반응들은 어땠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와우. 사실 제 주위에 <laughs> 사람들을 뮤지컬 하는 사람들 말고는 어, 거의 모를 거예요. 뭐 부모님이나 가족들 정도만 알고 어, 사실 모르겠어요. 이게 하, 영화인데 근데 저한테는 뮤지컬인데 이게 영화잖아요. 이, 그 경계가 되게 애매하게 다가와서 음, 크게 뭐라고 저에게 뭐 축하를 한다거나 그런 말을 건넸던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곧 생길 겁니다.
아, 네.
<laughs> 네.
저도 <laughs> 저도 친구들이 뮤지컬 이제 현장에서 보기 많이 봤지만 이제 스크린으로 나온 것도 잘 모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막 하고 있으니까 네, 더 아직은 못 들은 것 같아요.
네, 두 분 그리고 우리 웃는 남자가 많은 관객분들께 더 많은 사랑을 받는 아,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한 밤을 맞이하여서 저희 웃는 남자 팀에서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어허.
관객분들 자리 번호표를 직접 뽑아서 몇 가지 상품 나눠드릴 텐데요. 웃는 남자 사인 포토북, 웃는 남자 원작 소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웃는 남자 뮤지컬 티켓, 아, 총 열 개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허. 그건 누구 캐스트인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일단 비밀이지만 저는 나옵니다.
아, 아, 그렇죠.
네, 가장 중요하죠. 네.
제가 먼저 하나, 하나 먼저.
네. 아, 세 장 뽑아주시면.
세 장.
네.
네, 하나.
네, 한 장.
아, 세.
다, 다 먼저 뽑아주세요.
네.
저도.
아직 발표는
네. 오래 걸리죠? 신중하게 뽑고 있습니다. 아, 이분이구나.
네. 아, 어떤 선물을 드릴지 먼저 말씀해 주시고 그 자리 번호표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는요.
네. 포토북, 원작 소설, 뮤지컬 티켓.
음, 포토북 드릴게요.
세 분 다.
아니요, 한 분한테만 해서.
네. 포토북 드릴 분
P열 이십삼 번.
피 이십삼 번. 손 들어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웃는 남자에선 제가 나오진 않지만 <laughs> 티켓 드릴게요. Q열 오.
Q.
네. Q, Q열 오 번.
네, Q 오 번.
계신가요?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음, 원작 소설 드리겠습니다.
네.
K열 오 번.
K 오 번.
케이 파이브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강현 씨도 선 하나하나씩.
저도 그러면 네, 하나씩 하겠습니다.
네, 먼저 포토북
포토북은 H열 삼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원작 소설은 지루할 수 있지만 독서는 마음의 양식이 됩니다. 이열 십 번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대망의 어떤 캐스팅일지 모르겠지만 F열 칠 번 축하드립니다.
티켓인가요? 티켓?
네, F열 칠 번 분 티켓입니다.
네, 이제 저, 제가 나머지 네 분께 드리겠습니다. 저는 포토북 그리고 소설 세 분 드리겠습니다.
어?
이건
어.
네, 티켓은 두 분이 뽑으시기 때문에 소설, 아니, 포토북 C열 A, B, C, C열의 구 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소설 이 열의 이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손 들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G열 이십육 번, 그리고 마지막 H열 이십이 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어, 저희도 이번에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모이게 됐는데요.
네.
그 지난 엑스칼리버
아, 엑스칼리버라는
아, 맞네요.
그 뒤로 저도 이제 머리를 좀 길렀고요.
아, 그러네요.
네, 두 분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어, 강현 씨 어제까지 단독 콘서트 어제 성황리에 잘 들으셨는데,
네. 뭐 잠시 꿈속에 있다가 나온 것 같은데요. 음, 콘서트 때문에 저는 뭐 탈색도 해보고 좀 약간 회춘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요즘에는 어, 어제 끝나고 오늘부터 바로 이제 웃는 남자 다시 연습을 들어갔어요. 이천이십 년 웃는 남자를 위해서. 네.
그 경아 씨는 저희 옆집에서 그 대저택에 지금 계신데, 네.
네, 맞아요. 지금 맨덜리에 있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웃는 남자가 연습하는 곳에서 또 레베카라는 공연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 추운 겨울에 <laughs> 미스테리한 저희 맨덜리 저택에 오시기 바랍니다.
네.
아, 웃는 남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아, 저는 오늘 그 이십, 아, 이천, 아, 이천이십 년 일월 구일부터 예당 오페라 극장에서 공연되는 뮤지컬 웃는 남자 다시, 어, 출연하게 됐습니다. 아, 어, 오늘도 연습하다가 이렇게 넘어왔는데요. 아, 초연과는 또 다른 또 엄청난 시너지가 있는 캐스트 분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영화, 오늘 영화로 처음 보시는 분이나 아니면 초연 뮤지컬 웃는 남자를 어, 관람하셨던, 어, 분들에게도, 어, 이번 좋은, 음, 공연이 됐을, 될 거라 믿습니다. 많이들 찾아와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예술의 전당 SAC ON SCREEN 그리고 메가박스 클래식 소사이어티와 함께하는 스크린 웃는 남자는 오늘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국 열일곱 개 메가박스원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뮤지컬 웃는 남자까지 모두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사랑.
감사합니다. 아, 어, 주변에 많은 그 홍보도 부탁드리고요. 많이 많은, 어, 사랑해 주시고 연말, 추운 연말 저희 웃는 남자와 함께, 아, 따뜻하게 보내시길, 아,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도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
네, 이번 웃는 남자 공연이 또 더 재밌게 업그레이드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저도 보러 갈 건데 너무 기대되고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웃는 남자 이천이십 년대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 하얀 구름 같은 몽글몽글한 관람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이 스크린 웃는 남자를 처음 보게 돼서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떨리고 그렇습니다.
가장 기대되실 것 같아요, 저는.
많은, 어 정말요.
그럴 것 같아요. 처음 보시는 거니까.
어, 이제 제가 나오는 장면은 조금 건너뛰고 다른 분들 위주로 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